그 새끼들이 문, 문 열어서 그러네. 알게요.
아유.
문 열었다, 이 새끼들.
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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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쫑 간다, 난다, 난다, 쫑 간다.
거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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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미.
어?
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?
거미 있어.
놀러 가야 돼요?
졸로, 졸로.
여긴 것 같아요?
아니, 씨발, 하나도 안 보여.
아, 여기 아니야, 여기 아니야, 여기 아니야.
아, 이 사람 길치야! 아, 이 사람 진짜.
믿을 놈 믿어야지. 여기, 여긴가 보다.
거미 뚫어야 될 듯?
아우, 씨팔 거미. 야, 들어, 들어. 그거 뭐야? 야, 그거 안테나 없어?
어, 안 들고 왔는데?
그럼 어떡해?
여기 점프 가능할걸?
해봐봐.
어, 된다.
어, 형?
아!
여기 표시만 해놓고 올게.
아유, 반갑습니다.
아유, 외로울까봐.
아, 아유, 배려심 봐.
<laughs> 나 외로울까봐. 아. 아니, 우리 제일 중요한 공격 무기를 놓고 왔네, 이놈. 그 둘이서 여기서 뭐해, 여기서 둘이.
그러니까.
뭐 나야 상관없는.
아, 밖에 개 돌아댕긴가 보다. 밖에 개 있네. 야, 이렇게 밖에 개가 있으면은 말을 하면 안 돼요.
야, 이 폐급 새끼들아.
어, 걸어 다녀야
<laughs>
왜 씨발 폐급 새끼들이 안
돼.
폐급 새끼들아.
해?
왜?
없네.
왜 방금 문 닫았어?
뭐야? 아니, 한 분 어디 가? 뭐야?
왜?
문? 뭐, 함선문?
어, 아니, 현선 말고.
그 문 닫은 거 이 형이. 문 닫으면 재밌겠지 하고 문 닫아둠.
그래요?
아, 그래?
말하면 어떡해.
아니, 이 쓰레기들아.
어차피 형, 형, 형 저희 둘이면은 할 사람이 형밖에 없음.
그런가? 왜? 근데 무슨 상황이었는데?
길을 못 찾지.
아니,
나가려고
어.
길 찾고 있는데 문 닫혀가지고 패닉 왔어.
선생님들, 손전등이라도 하나 사주던가.
그래.
씨발.
야, 저기 둘 사줘라, 저기.
씨발, 앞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끌고
지금 돈 없지 않아요? 저희?
우리 돈 없는데?
네.
일단 빨리 다음 맵 가. 일단 빨리 돈 벌어.
돈 없다면서 그거 사놓고 돈이 없다고? 저거 살 돈이 있으면서.
손전등 딱 하나? 하나만 사놨어요.
음. 손전등 바로 올 거예요.
엥. 오, 빠르다.
왔네요.
왜 이렇게 빠름?
뭐임?
뭐야?
갑자기 마이크에 지금 키보드 소리가 들어가는데, 저가.
그치? 아,
내가 원래 들어갔었나, 내가?
넓다. 좌측 넓다.
왼쪽은 뭐 없고.
이름이 섭동함인데 벌써?
저기 넘어가, 넘어가.
비켜, 비켜. 아이, 별거 없지.
넘어가, 빨리.
나 옛날에 막 했었잖아, 형. 알지?
넘어가.
아이, 알지, 알지.
아, 이거 넘어오네.
안 넘어갔는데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아니요, 아니요.
이번만 다,
아니요, 아니요. 선생님을 노린 건 아니었는데, 누르고 있는데 그쪽 앞으로 가시더라고요.
내 상당한 씨발 계속 빡친다.
<laughs> 아니야. 그럴 리가 있겠어.
어, 열쇠다.
뭐야?
예, 잠겼어요.
나 실수를.
여기 잠겼어요.
열쇠 있으면 열쇠.
열어주세요.
열었어요.
Yeah, let's go.